야, 실람 사람 많네.
그러네.
점심시간인데 많은 시간인가?
제가 많이 없어져서
물건 파는 사람들은 많이 안 보인다. 뭐 사갈 거예요?
장 보는 거지.
감사합니다. 고생했어. 뭐 사갈라고?
고기, 야채 장 볼 거예요.
아, 그래? 고기 집에 있는데.
그럼 고기 안 사면 뭘, 뭘 사? 다른 거 싸게 있어? 응? 도시.
응?
도시. 와, 저 호박 봐봐.
우와, 엄청 크네. 이거 이렇게 크노?
와.
어허.
맛있어 보인다. 한국에 이런 호박 있어?
있지, 있지.
대박. 와, 무거운데? 대박.
김 얼굴보다 더 크다.
사고 싶다.
에? 사서 뭐 하려고? 호박죽?
살 수 없. 여기, 여기, 발토시. 나이.
제가 여기 달리기 할 때 햇빛이 너무 강해가지고 팔토시를 좀 사려고 해요. 어, 한글이다, 한글. 이거 사면 되겠다. 하얀색 너무 튀는데? 검은색 없나? 아, 여기 있다. 이거 사면 되겠다.
두 개?
하나?
만 원.
왜?
보자.
음, 괜찮네. 이거 사면 되겠다.
음.
어.
응.
팔이 까매졌어. 맨날 이제 햇빛 맞아서 뛰다 보니까.
응. 나도 하나.
어, 준비도 안 와서.
응. 원래 다 커졌어.
응, 어, 오토바이.
이제 꼭 하나. 나 밖에 없나?
어? 그렇게 하나도 없나봐. 아니야, 저 색깔 별로 안 이뻐.
응, 나 검은색이 좋아.
그럼 이거 할래? 오빠 하얀색 할게.
아니야, 괜찮아.
나 상관없는데.
민 사이 래 방아랑.
나, 나 하얀색 할게. 니 검은색이.
아니야, 오빠가 이걸로 해.
아니야, 아니야, 나 이거 하면 돼.
나 하얀색으로 해.
하얀색 좋아. 내가 하얀색 할게. 너 검은색. 하얀색이 안 뜨겁고 좋아.
그래. 이거 시원하잖아.
응, 두 개. 응, 맞아.
저 해봐.
괜찮은 것 같은데. 응.
그니까 깎아줬어.
아까 사천이랬는데 두 개 사서 오백 일 깎아주는 건가?
어. 내가 깎았지.
어, 잘했네.
아까
고기 좀 사가자, 김야. 생각해보니까 고기 좀 조금 더 사놓으면 괜찮겠지 뭐.
소고기? 돼지고기?
돼지고기? 여기 고기 파는데 왜 이거 사지?
아까 아는 아줌마가 없어졌어.
아, 아는 사람 있나?
응.
맨날 다른 사람들한테 사는 것 같더만은. 아, 그 가는 사람 있었구나.
응. 응. 응.
내가 무뎌서 몰랐던 건가? 바깥쪽에 있어요?
어, 여기 또 있어.
어. 고기 많이 판다.
아까 아줌마 웃는 소리 들었어?
아니, 못 들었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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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렇게.
그래, 못 들었대.
어.
웃기게 웃네. 아, 이, 이 아줌마 말하는 거야? 이 아줌마가 뭐 서비스가 좋아? 스스달.
이런 거 사고 싶어?
아, 비계 많이 없고 살 많은 거, 이런 거, 이거 뭐야? 이거 삼겹살인가? 이쩌와이?
아니, 이거 삼겹살.
싸대기.
ស្មាមុខអូន ចានេះល្អ
아, 스마, 스마. 어, 쩡, 쩡띵 스마.
오케이. 삼겹살 아니야?
삼겹살 아니야, 스마. 쩡띵 스마.
미안해.
ចានេះម្ដុំអូនអត់ស្អាត មើល
어.
뭘 끼로 뻔만?
ពីរម៉ឺនអោ ចា ធំគីឡូ កន្លះអត់
삐만? 어, 삐만. 삐만 괜찮네.
អានេះមួយទៀតអត់
어디
어때, 어때?
ប៉ុណ្ណឹង
니.
일 킬로그램 넘어요.
어, 괜찮네, 사자. 한 삐만.
ពីរម៉ឺនប្រាំមួយពាន់អូន មួយគីឡូបីខាំ
어,
일, 일 킬로그램 삼백.
괜찮네. 어, 어, 건.
អរគុណ
<laughs>
이만 아깐.
អរគុណអូន ខ្ញុំប៉ា បីពាន់
건.
어?
ពីរម៉ឺនប្រាំមួយ
신랑 비만 바이.
이만 육천.
អរគុណអូន អា
맞지?
삐나.
ប៉ះពាន់ចា អត់អីទេបើអីឆា
파
건.
អរគុណ ចា
아깐. 백 일 깎아줬어. 내가 잠시만요, 백 일 더 줄게요.
어. <laughs>
괜찮대. <laughs>
또 살 거 있나?
아, 아까 도시는? 아, 아 여기 있어.
니 가방에 넣었잖아. 응, 놀래라, 김민야. 폭탄이 터진 줄 알았어. 아, 도시는. 아이, 어두워. 아무것도 안 보이네.
그렇네. 아까 밖에 밝아서 갑자기 들어오니까.
어. 뭐 사게? 소고기? 아니야, 소고기는 필요 없어요. 양파 좀 사가자.
템바랑로 막 에이?
ត្រឹមបារាំងបួនពាន់ បាយយកសាមសិបប្រាំមួយគីឡូ
와. 와, 크다. 좋다.
응, 양파 좋네.
나 동그랗고 그런 거 좋아해.
야, 이거 봐봐. 이거 색깔 엄청 좋다.
응. 먹을러 뭐.
싼데? 맞지?
야. 안에 먹으러 못 참. 뭐, 그럼 문권 사천.
사천? 어, 뻔뻔. 어, 니가 여기 사천이라 말해갖고 아줌마가 어, 사천 하고 그런 거 아이가?
아니, 아줌마 모르잖아.
<laughs> 한 사천 안 할 것 같은데 한 삼천오백?
사천 맞아요.
그래? 어.
일 킬로그램 삼천오백잖아.
응.
그리고 백 그램은 삼백오십잖아. 그럼 어, 모르겠어.
<laughs> 김민이가 하면 정확하겠지.
사천.
계산 잘하니까. 이 정도 사면 될 것 같은데.
어, 가자 그럼.
어. 파 좀 사자, 파.
아, 우리 큰 언니 가.
아, 언니 가게.
머리랑도 가.
아, 맞다. 물도 사야 된다.
머리 잘랐어.
음,
머리 봐봐.
괜히 이발했네. 몽실 언니 같네.
직접 잘랐대.
아, 진짜? 오, 클로나이? 와, 러.
<laughs> 난 정말.
ចង់ឲ្យកាត់
와, 먹고 그냥 잘랐대.
그러니까 잘 잘랐네, 이쁘게.
제가 머리가 여기까지 왔어. 여기 이렇게.
음,
그래서 엄마 나 머리 삭발할래, 삭발할래 맨날 그래.
음.
그래서 엄마가 안 돼.
그래, 삭발은 아니다.
어, 그래서 자기 머리 묶고 이렇게 가위 하라고 했는데 엄마가 가위 가져갔어.
음.
못 못했어. 그래서 엄마가 팽아 잠시만 있어. 엄마가 배달 빨리 하고 올게 했는데 빨리 갔다 왔는데 잘랐어.
진짜 말 안 듣네.
<laughs>
귀엽다고 잘 잘랐다. 오, 깝쳐, 어.
많이 울었대.
왜?
그 깎는 거 뭐지? 칼 같은 거 있잖아.
음, 음.
가져와서 맨날 울어. 삭발하고 싶어서.
어, 머리 자르고 싶다고?
짜요 밥 먹으러.
ពូ
응?
네.
그바이? 니 좋아해?
កស៊ូ
가수, 뻔따에, 트보아이?
ធ្វើលេង
트블랭? 무슨 노래야? 고무줄을 왜 만들어놨노? 마늘 좋네.
일 킬로그램?
응, 일 킬로그램. 응? 많은 거야. 에이, 꼼랭, 꼼랭. 능치. 고무줄로 가네.
혼자 있으니까 심심하겠다.
그래, 언니들은 다 집에 있고, 집에서 공부한다고 집에 있는 거지, 와이파이 때문에.
어, 공부해야 되니까.
요즘 제가 마늘을 많이 먹거든요. 예, 운동하는데 마늘이 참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마늘이 좀 많이 필요합니다. <laughs> 하루에 다섯 알 그렇게 먹은 것 같다. 열 알 아니면은.
응.
아? 아니 또 만들었나? 뭐야 이거?
오빠는 마늘을 많이 먹는 거 아니지.
왜?
밥 대신 먹는 거지.
밥 대신 먹는 거라고? 그 정도로 많이 먹지 않는데.
장난.
와, 굿바이, 아행. 와, 아, 쫙, 쫙,
ណាវិញជាងអាណាវិញជាង
랭.
ពូ
어? 굿바이. 정허? 어때? 우, 옷 꼼라.
ពូ
응?
너 어떻게 하는지 알아? 막, 막, 레, 렌, 렌장기야.
어디 가는데?
ចាអានឹងវិញ
그, 그, 막,
ចា
나, 어, 진짜, 진짜.
오호, 들어줘, 들어줘. 어디 갔어?
응, 여기요.
야, 이거 어떻게 끼워서 들고 가는 김 어, 대단하다.
내가 할게.
이렇게 운전을 한다는 게. 지금 요즘 뭐 대단한 것도 더 많이 실어가지고 운전하지만 오토바이 장인이구나, 너가.
뭘
낚싯대? 어, 가져가자. 온 김에. 저번에 여기 놔두고 왔거든요. 낚싯대 챙겨가야겠다. 물고기 한 마리도 못 잡은 낚싯대. 아, 난 한 마리 잡았다. 김리 한 마리도 못 잡았지. 어, 헬멧, 헬멧 좀 씌워줄래? 고마워.
되나?
어, 됐다. 행 쫄쫄 가수? <laughs> 오, 혼자서 잘 노네. 응, 꿈레. 능지 못도 마오, 어, 못 두월.
머리가 어떻게 그렇게 잘랐노?
이쁘게 잘 잘랐네.
직접 잘랐다니.
미래 미용사가 되겠구만. 행이 안녕, 바이바이. 여러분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